약을 성실하게 먹으면은 고혈압이 치료가 가능할까요? 약을 성실하게 먹어도 고혈압은 치료가 이제 불가능합니다. 그 말은 우리가 흔히 상식처럼 알고 있는 말 속에 그 답이 숨어 있습니다. 고혈압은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 하는데 고혈압 약은 평생 먹어도 고혈압이 낫지 않는다 하는 그 말과 똑같습니다. 낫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약이 아니죠. 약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평생 거기에 이제 매달립니다. 왜 고혈압 약을 써서 혈압이 내려가는데도 고혈압이 치료가 되지 않을까요? 그 원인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혈압이 올라가서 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혈압이 올라갈 만한 다른 원인이 있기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고 또 고혈압의 흔히 합병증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많은 병들이 이제 파생이 됩니다. 우리 몸은 참 신기합니다. 스스로 혈압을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합니다. 아침에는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피를 많이 필요로 해서 혈압을 올려서 피를 많이 공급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혈압이 올라갑니다. 저녁이 되면은 이제 활동을 접고 쉬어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혈액을 많이 공급받을 필요가 없어서 일부러 몸이 혈압을 내립니다. 몸이 혈압을 올렸다가 내렸다 몸의 필요에 따라서 그렇게 하게 됩니다. 혈압이 올라가는 이유는 피 공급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그 원인이 바로 혈관에 기름때가 끼는 현상입니다. 기름때가 끼는 것을 해결해 주면은 혈압은 스스로 쉽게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혈압약은 동맥경화증을 치료해주는 약이 아니고 혈압 수치를 단순히 내려가게 할 뿐입니다. 그래서 혈압약을 쓰면은 약기운 때문에 혈압 수치가 내려가지만은 약기운에 떨어지면 다시 혈압이 올라갑니다. 이것은 평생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과 같은 그런 치료 방법입니다. 이 다람쥐는 이제 도망가기 위해서 쳇바퀴 열심히 뜁니다만은 딱 내려보면은 역시 제자리에 내리게 됩니다. 혈압약을 쓰면은 고혈압이 많이 해결됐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약기운이 떨어지면 다시 혈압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약으로는 고혈압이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치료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습관을 바꾸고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입니다.